하신 거죠? 자, 이 문제는 학교마다 좀 다른 것 같아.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도 있고 쉽게 출제되는 학교도 있는데 뭐 어떻게 출제가 되든 선생님이 진짜 빨리 풀 수 있는 비법을 가르쳐 드리면, 자, 일단 문제 유형부터 파악해 보면 이런 경우야 지금. 자, an 플러스 1은 자, 우변을 보니까 an의 계수가 뭔가 이렇게 상수가 있고요. 그 옆에도 뭔가 이렇게 상수가 있는데 물론 an의 계수가 1인 경우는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 an의 계수가 1이잖아? 그럼 얘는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논외, 우리가 지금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경우고, 지금 저렇게 an의 계수가 뭐 2다. 그래? 자, 그럼 항상 an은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냐면 항상 이따 증명도 해드릴 겁니다. 이 an의 계수가 지금 2라며 그러면 여기는 항상 2의 n제곱이 돼. 그리고 그 앞에 뭔가 상수 large a가 붙고 뒤에 상수 뭐 large b 이런 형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large a, large b만 구하면 그냥 an이 나오는 거야. 그럼 an을 알았으니까 당연히 뭐 아홉 번째 항 a9, a9, a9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자, 봐봐. 그러면 야, 1을 넣어서 4가 나와야 된다며 a1이 4라며 그럼 여기다 1 넣어서 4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2a 플러스 b가 4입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a2도 구할 수 있죠? 여기다 1을 넣어보면 a2는 어떻게 됩니까? 2a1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다 2배 하면 8, 3 빼니까 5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우리가 large a, large b에 관한 식을 하나 더하네? 그죠? a2가 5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2 넣어보면 4a 플러스 b가 5. 아, 그러네. 그죠? Game over네. 두 식을 빼니까 2a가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는 거야. 2a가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large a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이 되고요. 여기다 2분의 1 넣어보니까 b가 얼마가 됩니까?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2분의 1이 되는 거고 여기가 3이 되는 거니까 끝났죠? an은 2의 n-1제곱 플러스 3이 될 거고 a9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9 넣어보니까 2의 8제곱 플러스 2의 8제곱 플러스 3 이렇게. 그래서 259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아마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 일반항을 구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있고 어떤 선생님들은 그냥 다 넣어봐라. 그지? 여기다 넣어가지고 A2도 구해보고 A3도 구해보고 A4도 구해보고 뭐 이렇게 해보라고 하는데 실은 우리가 둘 다 해볼 거야 지금부터. 자, 선생님이 아까 그랬죠. 학교마다 좀 다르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떤 경우인가, 좀 어렵게 출제된 경우인가 쉽게 출제된 경우인가를 이제 우리가 알기 위해서 한번 넣어보자고. 자, 2를 넣어볼게. 자, A2는 2A1 마이너스 3이야. 그럼 A1이 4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보면 5가 나온다? A2가 5가 나왔어. 그러니까 계속 이제 A3도 구하고 A4도 구하고 A5도 구하면서 뭔가 이렇게 규칙을 발견하라는 거야. 그지? 뭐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을걸? 자, A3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2를 넣어보니까 2A2-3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산해보니까 10에서 3 빼서 7이 나오네. 이렇게. 자, A4는 어떻게 되냐면 A4는 3을 넣어보니까 2A3-3이 될 거고요. A3가 7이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14에서 3 빼니까 11입니까? 이렇게. 자, 그럼 니네 한번 생각해봐. 5, 7, 11. 규칙이 보입니까? 바로 쓸 수 있습니까, 식을? 이게 뭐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 솔직히. 결국 이걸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아, 얘는 2에다 3을 더하는 거구나. 얘는 4에다 3을 더하는 거구나. 얘는 8에다 3을 더하는 거구나. 이게 잘 안 보이죠? 그쵸? 보입니까? 아, 보이면 잘하는 거고. 그래서 얘는 다시 쓰면 2의 1제곱 플러스 3, 얘는 뭐 2의 제곱 플러스 3, 얘는 뭐 2의 세제곱 플러스 3, 뭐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A2일 때 여기 1이 되고 3일 때 2가 되고 4일 때 3이 되는 걸 보니까, 아, 그러면 A9는 어떻게 될 거라는 거야? 2에 하나 줄어드니까, 그지? 8제곱 플러스 3이 되겠구나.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제 규칙을 찾아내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보이면 다행인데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다른 방법을 가르쳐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증명은 조금 이따 하자. 맨 마지막에 할게. 우리가 문제 하나를 더 풀면서 좀 감을 한번 익혀봅시다. 선생님이 일부러 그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집들을 보니까 이렇게 이제 살짝 또 틀었더라고. 문제를 이제 출제한 사람들이. 왜냐면 우리가 아까 분명히 이제 어떻게 준비했냐면 an 플러스 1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뭐야 이건? an 플러스 1이 아니라 2an 플러스 1이죠. 뭐 이런 거에 우리가 당황할 우리가 아니잖아. 그치? 양변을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래서 an 플러스 1은 2분의 1 an 플러스 2분의 3이 되는 거고, 요렇게. 아까 답은 항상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고? an은 자, an의 계수가 지금 2분의 1이니까 이거 그대로 가지고 와서 2분의 1에 n제곱 쓰고 앞에 large a 뒤에 large b 이렇게 붙이면 끝난다고. 자, 봐봐. a1이 5래. 1 넣어서 5가 나온대. 그럼 여기다 1 넣어서 5가 나와야 되니까 2분의 a 플러스 b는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식이 더 하나 필요하니까 어떻게 할까? 여기다 넣어볼까? a2는 2분의 1 A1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A1이 5인 걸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2분의 5에다 2분의 3을 더하면 2분의 8이니까 여기 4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2 넣어서 4가 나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다 2 넣어서 4가 나와야 되는구나. 그럼 2를 넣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a 플러스 b가 4가 되는 거고. 자, 빼볼게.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볼게. 그러면 이제 b는 없어질 거고 2분의 a는 4분의 2a니까 4분의 2a에서 4분의 a 빼면 4분의 a. 5에서 4 빼니까 1. 그래서 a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A가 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a가 4니까 여기다 넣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제 2가 되고 넘어가니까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a가 얼마? 4. 그죠? 이렇게. B가 얼마? 3이 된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an을 구했기 때문에 뭐 A8도 구할 수 있고 A10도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A8에서 A10 빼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답이 나올 거라고. 뭐 256분의 3이 나옵니까? 이건 산수니까 이제 선생님이 생략하는 걸로 가고, 다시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제 증명만 선생님이 해드리면 얘기가 끝날 것 같은데, 자, 요걸 가지고 그냥 해볼게. 자, 이런 걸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있을 텐데, 자, 저걸 보고요. AN을 구하려면 실은 쟤를 좀 변형해서 좌변하고 우변을 뭔가 이렇게 균형감 있게 뭔가 이렇게 맞추는 식으로 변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은 아마 뭐 어렵지 않게 할 수도 있겠지만 중상위권부터는 이제 이게 잘 안 된다고 생각보다. 봐봐. 이걸 보고 어떻게 식을 변형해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야 돼. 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an의 계수가 2니까 2의 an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변형을 해야만 그 다음으로 진전이 된다고. 그 얘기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자, 그럼 알파부터 구해보면, 그죠? 어떻게 됩니까? 얘는 정리해보면 2an 마이너스 2알파잖아. 이렇게. 뭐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알파가 넘어가 보면 an 플러스 1은 2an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알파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알파가 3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었어. 그죠? 그래서 이 알파가 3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근데 이제 뭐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치환을 할 건데 이 an-3을 bn이라고 치환을 해볼게. 다시 한번 써보면 an-3을 bn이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 자, 봐라. an-3을 bn이라고 치환을 하면 자동으로 얘는 얼마가 되냐면 bn 플러스 1이 되지.
그죠? 아, 그렇잖아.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넣은 거잖아, 그냥. 요렇게. 맞습니까? 요렇게. 그래서 얘는 bn 플러스 1이 되고 얘는 bn이 되고, 어머? bn 플러스 1은 2bn이야? 이걸 보는 순간에 무슨 수열이야? bn은? 등비수열이구나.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bn이라는 거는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잖아. 그럼 첫 번째 항이 뭐냐면 b1이고 그 다음 얘가 공비니까 2n-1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런데 b1이라는 거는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네. 그죠? b1이라는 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1 넣어보니까 a1-3이 b1이 되는 거고 a1은 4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4에서 3 빼니까 b1은 1이 됩니까? 그래서 b1이 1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냥 얘가 bn이라는 걸 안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얘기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an-3이 bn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방금이 아니고 <laughs> 방금 따끈따끈하게 이제 우리가 bn을 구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양변에, 그죠? 3을 더해보면 an은 어떻게 됩니까? 2의 n-1제곱 플러스 3이 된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다시 이제 우리가 처음에 했던 형태로 정리를 해보면 2분의 1에 2의 n제곱 플러스 3이 되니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an의 계수 얘가 2가 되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2의 n제곱이 되는 거고 그 앞에 어떤 상수, 여기 이제 아까 large a였고 뒤에 어떤 상수 large b가 붙는 형태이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일반항을 구하는 게 난 너무 쉽다, 나 이거 뭐 너무 이지해, 이런 거 뭐 껌이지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실은 시험 시간에 정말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은 특히 객관식이라면 선생님이 아까 가르쳐 드린 것처럼 그냥 바로 an의 형태를 써서 large a, large b 구하는 거 쉽잖아, 그치? 그래서 빠르게 한번 해결을 해보시도록.